최근에 영상 통해서 리플 코인에 대한 매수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저희가 영상 통해서 강조드리면서 지난 영상 해당 날짜 살펴보시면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타점들 말씀드리고 나서 귀신같이 하락 중에 있는데 다시 한번 추가적인 매수 타점 뜨는 경우 저희가 영상 통해서 공지를 드릴 예정인데요. 이번에 리플 흐름 따라오시면서 수익 보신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수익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리플 코인이 단기적으로 12달러, 장차 100달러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초강력 호재, 상승 촉매제 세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 측에서 폭탄 발표까지도 남겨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다가오는 리플의 나스닥 IPO 신규 상장 시나리오와 더불어 가지고 이번 영상 통해서 종합적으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9월 28일을 기점으로 XRP 토큰의 강력한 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리플의 신규 상장과 관련된 이슈가 해당 날짜에 발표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XRP 토큰의 가격이 20배가량 증가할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리플랩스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 측에서는 9월 28일 SEC에 승소한 것을 기념하기 위한 축하 파티를 열 예정이다라고 하는데요. 해당 축하 파티 전후로 IPO 신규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리플이 여기서 실제로 신규 상장 IPO를 진행을 하게 된다면 XRP 토큰의 가격 상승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리플이 나스닥의 IPO 신규 상장을 하는 경우 리플의 기업 가치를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는다. 전 세계적인 투자자들이 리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주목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밖에 없고, 해당 부분들이 XRP 토큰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도 그리고 가치가 상승하는 결과로 이어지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번에 리플 측에서 IPO를 통해서 대규모 자금 확보에 성공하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이번 XRP 토큰에 대한 개발 그리고 마케팅에 조금 더 많은 돈을 투자할 수가 있기 때문에 XRP 토큰의 업그레이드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 4월 달에 개최된 로드쇼를 통해서 이미 신규 상장 IPO에 대한 준비를 어느 정도 진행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다가오는 9월 28일 관련된 발표가 나지 않더라도 기본적인 소식이 전해질 것으로 시장의 기대감이 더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번에 리플 측에서는 캐나다 시장에서의 본격적인 입지 구축에 나섰는데요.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 측에서는 미국 외 지역에서 채용 비중을 확대하겠다라고 공식 발표를 남겼고, 이번에 공개한 채용 공고를 살펴보면은 대다수가 토론토의 근무 지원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본격적인 리플 측의 캐나다 사업 확장 자체가 앞으로 캐나다 시장에서의 XRP 토큰 채택 증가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리플 같은 경우는 캐나다의 은행들과 제대로 된 파트너십을 맺은 적이 없기 때문에 캐나다의 5대 은행 중 하나인 CIBC, 그리고 리플의 파트너이자 호주의 4대 은행인 NAB 측에서 현재 시점 리플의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만큼 향후에 캐나다 은행들과의 리플과 파트너십 확대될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해졌습니다. 실제로 작년부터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요, 캐나다의 사무소를 본격적으로 개설을 하고 핵심 엔지니어링에 대한 허브로서 삼겠다라는 결심을 밝힌 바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캐나다 사업 확장 결정으로 인해서 앞으로 리플과 캐나다 본격적인 입지를 더욱더 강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에 따라서 글로벌 기술 기업으로서 도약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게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앞으로 리플 XRP 토큰 가격이 12달러까지 기하급수적인 강세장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세 가지 촉매제가 나왔는데요. 크게 봤을 때는 법적인 승리, 그리고 기관의 채택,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해볼 수가 있는데, 기본적인 시나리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면은 일단 첫 번째로 SEC 측의 중간 항소가 기각이 되면서 아예 무효 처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경우 사실상 SEC 측에서 패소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리플의 소송 리스크 자체가 해소되면서 다시 한번 XRP 토큰의 신규 매수세 유입될 가능성이 높고요. 비슷한 맥락으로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 리플의 합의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XRP 지위 자체가 명확해지고 이런 부분들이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현재 시점 리플의 성장에 대해서 방해하는 가장 큰 요소는 아무래도 SEC이기 때문에 이렇게 소송과 관련된 문제가 해소가 된다면 자연스럽게 로빈후드에 대한 재상장이라든지 아니면 XRP ETF 출시라든지 여러가지 사업 확장으로 진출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부분들이 가격에 대한 상승으로 이어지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요인은 기관에 대한 채택인데요. 미국의 수많은 은행들과 더불어 가지고 금융기관이 앞으로 리플의 ODL 서비스를 채택을 하게 된다면은 당연히 XRP 토큰에 대한 수요가 급등을 할 수밖에 없겠죠. 특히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 리플의 소송 리스크가 해소가 된다면은 실제로 ODL 서비스를 사용하고 싶다라고 공식적인 발표를 남긴 바가 있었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송금 서비스 제공업체 중 하나인 웨스턴 유니온 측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번에 리플과 본격적으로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ODL 서비스를 주로 테스트로 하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고무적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게 단기적으로 12달러까지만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머지않아 100달러까지도 기하급수적인 상승세가 나올 것으로 현재 시장 전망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리플코인의 중장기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적 우상향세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한순간에 급등하는 경우 엄청난 거래량을 바탕으로서 장대 양봉을 보여주는 종목인 만큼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담아가는 전략이 유효할 것으로 보이고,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저희가 영상 통해서 꾸준히 말씀드리면서 수익을 내드려온 바가 있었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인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저희가 영상 통해서 공지드리면서 단타로서 10%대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현재 시점 귀신같이 조정을 주고 있는 상황인데, 추가적인 매수 타점 뜨는 경우 다시 한번 저희가 영상 통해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리플 홀더 분이시라면은 이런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실시간 정보나 속보, 호재 같은 것들 저희 채널 차원에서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정보방 통해서도 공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댓글창이 있습니다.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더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정보 공유방 같은 경우는 이번 세타퓨얼로 20% 가까운 수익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가지 NFT, 메타버스, 각종 플랫폼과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실시간으로 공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해당 링크를 걸어놨기 때문에 링크 통해서 신청을 주시면은 정보 공유방 입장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기 바라고 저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현재 기본적인 코인 시장은요, NFT, 메타버스, smart contract나 뭐 간편결제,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이런 장세에서는요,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이 무엇인가, 이런 기본적인 고민과 함께 공부하시는 만큼 이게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시장입니다. 기본적인 차트 패턴들, 호가창 상황들, 거시적인 경제 관점까지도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에 과연 현재 시점에서 기회 비용을 고려를 했을 때 가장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판단 하에서 기본적인 종목 선정이 들어가야 되고요. 종목 선정한다고 바로 매수한다? 절대 안 됩니다. 날카로운 매수 타점을 통해서 기본적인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이루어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섣부르게 장대 양봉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그냥 최고점에서 물려버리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현재 헌트 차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뜨면은 장대 양봉이 뜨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꼭 급등을 하고 나서 해당 꼭대기 640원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물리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타점 자체가 높다 보니까 남들 다 수익 보는 상승장에서도 혼자서 고점 매수하시다가 손실 볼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런 식으로 빠르게 상승해주는 종목들이요, 애초에 이런 식의 장대 양봉 뜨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하셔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방금 설명드린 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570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오후 12시 42분에 추천 사인 드렸고 정확히 목표 매도가까지 정해드리고 미리 매도를 걸어놓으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정확히 오후 2시 30분에 헌트 목표가 도달 전량 매도, 수익 매도 사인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도되고 나서요, 또 신규 종목 추천드렸고요. 이런 식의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이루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쪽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정확하게 매도 체결되고 나왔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 최소한 코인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요, 반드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싸게 매수를 해가지고 비싸게 매도하는 기본적인 투자 습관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무분별한 장대 양봉 고점 추격 매수들로 인해서 지금 손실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런 분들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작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항상 투자라는 건요, 단돈 10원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런 것들이 큰 돈이 되는 거고, 단 한 번의 매수 버튼, 단 한 번의 매도 버튼, 이거 한 번씩 누르실 때마다 가족들 얼굴 떠올려 주시고요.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얼굴 떠올려 주세요. 진짜로 장대 양봉 고점 매수 이런 걸로 계속해서 투자금 날리실 거면은 그냥 차라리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 밥이라도 한 끼 사주시고요. 옷이라도 한 벌 사입혀 주세요. 반드시 내가 가진 투자금은 있을 때가 소중한 거고요. 잃고 나서 뒤늦게 후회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수익 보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정말 많은 신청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과정에서 질문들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매수 타점들, 그리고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 같은 것들, 이렇게 반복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의 특성 정도만 파악을 하셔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게 되실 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위해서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드리면서 이전에 추천했던 종목들 수익 도달하고 나서요, 바로 그 다음 종목으로 넘어갑니다. 불과 30분 만에 재차 추천드렸고, 기본적인 신규 추천 과정에서 가장 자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1차 매수에서 비중 80% 매수하셔라. 목표가까지도 미리 정해드립니다. 미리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놓으셔라. 정확히 12시 58분에 추천드렸고요. 오후 3시 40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미리 걸어놓았던 금액들 전부 다 체결됐죠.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실제로 펀디엑스요, 차트상으로 설명드리면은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되던 과정에서 반등 초입 구간에 단기 고점을 갱신하는 과정에서 추천을 드렸고, 정확하게 목표 가격 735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보시면요, 735원 부근 매물 정확히 소화하면서 740원까지 찍고 그대로 내려왔죠. 이런 거 매도를 미리 안 걸어 놓으셨다면 수익 실현도 못하고 그대로 손실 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미리 걸어 놓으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 항상 강조드리고 어떤 종목이든지 팔아야지 내 돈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도 타이밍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얼마의 매도를 걸어야 되는지, 고점권 가장 합리적인 가격은 얼마인지 이런 것까지도 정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정보방 보시면서 편하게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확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인 매도가 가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점심시간이었습니다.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셔가지고 미리 목표가에만 걸어놓고, 아무래도 평일이니까 그냥 업무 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업무 끝나고 잠깐 쉬러 왔는데 매도가 체결이 돼 있더라. 지금 말씀드리는 거요, 무슨 해외 선물 뭐 거래소 뭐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우리 채널 같은 경우는 선물 거래 절대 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채널이고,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 그것도 현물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펀디엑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미리 고점을 알고 매도를 걸어놓을 수 있었냐, 이런 부분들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기본적인 차트상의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전에 단기적으로 고점 만들고 그대로 무너지면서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깨지면서 하락했죠. 그렇다면은 재차 상승할 때 이쪽 라인을 다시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매도 가격을 제시를 해드렸던 거고, 절대로 상승하고 나서 고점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상승하기 전에 상승 초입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제시를 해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매에 있어서 절대로 장대 양봉 추격 매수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개미꼬 시기에서 추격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요, 이게 한두 번 정도는 수익 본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 진짜 장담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장대 양봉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깡통 계좌밖에 없어요. 진짜 다시는 투자하지 못할 정도로 투자금 다 날리시고 나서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로 수익이라는 것을 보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영상 제작해봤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자체가 기본적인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일단 수익이라는 것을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장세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드시 개인 투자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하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요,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는지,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 대해서 반드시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드시 업비트 현물 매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아니면 허황된 수익률을 말하는 건 1000%, 2000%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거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직장 월급을 통해서 힘들게 돈이란 걸 벌고 있죠. 그렇다면 기본적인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쉽게 버는 투자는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노력, 땀, 그리고 열정적인 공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반드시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 희나는 노력으로 공부를 하셨을 때 이런 것들이 정당한 수익으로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처음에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반드시 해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반드시 가족분들, 소중한 분들 생각하시면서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반드시 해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원칙 매매로서 투자금에 대해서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해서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현재 정말 많은 수익 인증 남겨주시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런 관련 정보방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댓글 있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뭐 영상 통해서 혼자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